참마입니다. 씨앗과 주아인데요. 이 두 가지는 마의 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잎 겨드랑이에 달리는 작은 자갈돌 같은 이 주아를 따서 땅에 심으면 싹이 올라옵니다. 참마의 뿌리는 땅에 깊이 박혀 있어서 장비가 없으면 캐기가 힘든데요. 대신 봄에 올라오는 새순은 나물로 드실 수 있고요. 잎은 쌈으로, 가을에 잎 겨드랑이에 달리는 주아는 에어프라이어에 굽거나 또는 간장조림, 밥하실 때 적당히 넣어서 드시면 감자처럼 포실포실해서 맛있습니다. 효능으로는 위장건강, 원기회복, 정력보강, 아이들의 성장 발육, 당뇨, 고혈압, 장건강, 폐와 기관지 건강, 또 한의학에서는 중풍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